이거는 사장님 빼달라 그러시면 빼주시면 되는데 환기 부분이 궁금합니다. 환기는 공개하지 않고 싶으신가요?
어, 환기는
<laughs>
오늘 이 탄이에요. 이 탄. 등각류 이 탄. 오늘 요번에 새로 들어온 등각류도 이제 조금 홍보 좀 할 겸, 찍을 겸 해서 이제 오늘 등각류 이 탄이고요. 간단한 또 이제 사육, 사육 방법 조금이랑 그 다음에 아, 요번에 처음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아, 등각류 아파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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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서 요거 써봤는데 우선은 이거 간단한 후기랑 추천, 네, 설명하면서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연자방.
처음으로 이제 매장에 체리블라썸이라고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이름대로 이제 정말로 살짝 색깔이 이제 좀 벚꽃 색깔 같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체리블라썸이 변이종이에요. 쿠바리스 속인데 쿠바리스 속 중에 이제 뭐 레드팍총에서 변이가 일어난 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변이가 된 거예요?
얘네가 이제 번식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뭔가 뭐 야생에서 알비노가 튀어나오듯이 뭔가 색깔이 이상한 애가 딱 튀어나옵니다.
이상한 애가? 음.
근데 이제 어 웬걸 갑자기 막 핑크색 샤랄라한 그게 이제 막 튀어나온 거예요. 뭐 처음에 이름은 누가 붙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거 딱 보고 나서 체리블라썸? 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름을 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파충인가요?
우선은 팍총이라고 불리진 않아요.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팍총이긴 하지만은 팍총의 변이종?
충의 변이종. 어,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산호색? 산호 같은 색깔이에요.
살짝 핑크색도 좀 들고, 이 친구들은 사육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음.
음, 체리블라썸 같은 경우는 산이, 사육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판다, 일반 판다킹이나 제일 기본종 중 하나로 봐주시면 사육 방법은, 사육 난이도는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판다킹만큼 쉬워요?
어, 아직까지 조금 이제 많이 풀리진 않았지만은 이제 사육 난이도로만 따지면은 한 그 정도?
아, 대중화되진 않았지만 사용 난이도는 믹송 치우는 청소부와 같다.
아, 초, 청소부까지는 아니고.
청소부는 아니고.
<laughs> 왜냐하면 금액이 굉장히 비쌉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저희도 요번에 이제 뭐 좋은 기회로 해가지고 엄청 많이 데려와서 조금 더 평, 평상시 분양가보다 좀 많이 저렴하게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음.
보통 플랜티멀 하면 등각류 중에서 메룰라넬라가 제일 유명해요. 메룰라넬라.
셀라? 지넬라?
네. <laughs> 그 중에서 이제 파스텔이라고 해가지고 잘 안 데려왔어요.
음.
왜냐면 보통 이제 메룰종 하면은 스칼렛, 엠버비가 제일 유명합니다. 스칼렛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가 좀 작은데 색깔이 화려하고 빨간색으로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명하고, 엠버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음.
메룰종 중에서도 정말로 사이즈가 큽니다. 어, 어, 공벌레 중에서 거의 완전 대형종 속에 속해요. 근데 이제 요번에는 좀 새로운 좀 스칼렛이랑 엠버비만 보면 좀 심, 심심하니까 이제 파스텔이라는 종을 데려와 봤고요. 메루종 자체가 조금 붉은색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볼 쪽에 살짝 볼터치한 느낌이 있어요.
요게 조금 포인트기도 하고, 이제 가해 쪽이 조금 삐죽삐죽삐죽한 그런 그라데이션 느낌? 보통 이제 메룰 같은 경우는 키우는 방법은 전부 다 비슷해요, 종들마다. 그러면 요 친구들도 조금 낙엽 같이 넣어주시면서 키우시는 게 좋긴 합니다. 요 친구도 요번에 같이 이제 신규 입고 있고, 뭐 이따가 또 공벌레를 보여드리긴 할 건데, 여태까지는 공벌레고 요 친구만 쥐며느리예요. 요 친구 이제 포셀리오라고 하는 쥐며느리인데, 이제 포셀리오 오렌지 익스판서스라고 하는 종입니다. 공벌레랑 쥐며느리랑, 공벌레는 이제 만지면 말고요. 쥐며느리는 만져도 피고 있어요.
피디님, 자세한 설명 한번 해주시죠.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이 친구는 지금 이제 아성체 사이즈예요. 네, 성체되면은 거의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커지는 쥐며느리과 중 한 친구고, 이 친구 위에 쪽 등 쪽 보면은 이제 흰 색깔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가해 쪽도 흰 색깔 배경, 배경, 베이스?
어.
겉에 흰색 무늬가 있고 중간에 검정색, 흰색 스팟, 스팟이 있습니다.
반
이 친구는 정말로 이제 뭐 대형 중에 초대형 쥐며느리과로 봐주시면 되고요. 정말 한 성, 성체 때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커집니다.
삼 센티미터가 초대형이야?
초대형이죠. 삼 센티미터 하면 요즘 요만해. 그리고 참고로 이제 포셀리오종 같은 경우는 요 낙엽이 제일 중요합니다. 포셀리오종은 정말로 이제 뭐 야생에서도 그렇고 사육할 때도 보면은 나뭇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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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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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정말로 이제 틈틈이, 네, 틈틈틈틈 틈틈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 틈틈이. 음.
자, 그리고 이제
어, 요즘 핫해.
마지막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쿠바리스 응우엔이라고 하는 종이고, 이 친구가 완전 성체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그 러버 더키 물려놓은 것처럼, 러버 더키 물에 불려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쿠바리스 속 중에서 초대형종이고, 이 친구는 이제 이십사 년도에 신종으로 나온 친구예요. 동굴 속에서 발견됐다고 하는 종이고, 어, 보통 이제 공벌레들이 체고가 높고 좀 많이 체형 자체가 넓으면은 잘 폐사를 한다는 썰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와, 이거 너, 너무 키워보고 싶다 엄청 했었는데, 솔직히 죽을까봐 처음에는 이제 조금 많이 망설였어요. 이 종 같은 경우는.
왜냐면은 처음에 너무 고가였어요.
이 친구 한 마리에 팔만 원씩 분양했어요. 처음 들어왔을 때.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다섯 마리에 사십만 원씩. 정말로 높은 분양가에 분양이 됐던 친구인데 생각보다 이제 안 죽는 거죠.
잘 살아남은 거지.
외국분들도 해외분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외국분들이나 해외분들이나 <laughs>
어, 어. 외국, 외국 셀러분들도 이제 사육을 해보면서 어, 생각보다 유체가 나오네? 어, 근데 안 죽네? 하면서 이제 금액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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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네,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번식되기 시작하면서.
또 이제 등각류 공벌레 하면은 간단한 이제 사육 세팅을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근데 이거 되게 많은 분들이 엄청 궁금해하세요. 이거 어떻게 키워야 잘, 잘 키울 수 있냐, 안 죽냐. 왜냐면 이 친구들이 사실 반려곤충, 이거 곤충인가요?
어, 등각류라고 하다 보니까 곤충은 아니죠.
그러면 이걸 뭐라 그래요? 반려벌레?
반려 등각류라고 해주시겠어요?
아.
아니, 반려 분해생물.
아.
그래서 사육 세팅한 거를 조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뭐,
그러면 요 세팅처럼 키우면 저도 번식할 수 있나요?
뭐 이제 요거는 그냥 참고까지만, 아, 그것까지는 뭐 이제 확답은 못 드리겠는데, 참고까지만.
되게 된다 그러면 저는 집에서 키우려고 그랬거든요. 지금 못 키우게 하려고.
아, 왜냐면 이게 왜 된다라고 확실은 안, 안 하냐면은 집집마다 또 뭐 온도도 다를 거고 습도도 다르고 환경이 조금씩 다릅니다.
<laughs>
백 퍼센트 뭐 그 흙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저도 이제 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이 섞어서 쓰다 보니까 이거를, 네.
음. 음.
이 친구가 이제 메룰종에서 제일 대표종 스칼렛이에요. 우선은 뭐 등각류의 제일 기본은 방건 반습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뭐 건조하고 여기도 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사육 환경은 반반 보통 나누는 편이고, 이제 아까 아이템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낙엽, 낙엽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등각류들을 조금 조금씩 조금씩 전부 다 갉아먹습니다.
어? 아.
그 등각류는 낙엽이 중요한데, 뭐 쿠바리스톡 같은 경우는 뭐 낙엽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생각보다 번식도 잘 되고 잘 큽니다. 메룰이나 이제 뭐 포셀리오종 같은 경우 낙엽이 조금 사육하시는 분들마다 다르지만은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 안쪽에 지금 방 하나당 한 마리씩 다 들어가 있는데, 요거 네, 저도 최근에 쓰기 시작했는데 다른 매니아분들이 사육을 어, 이렇게 사육을 많이 하길래 써봤는데 괜찮아요, 되게.
진짜 항공포증 올 것 같아. 일 일 일 방식 하고 있어. 너무 좋아.
어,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게 연자방인데, 그래서 이렇게 한 마리씩 다 들어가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많은 등각류들이 사육을, 사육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장님은 지금 습도 관리는 수태로 해주시고 계신 건가요?
네. 아니요, 수태는 그냥 장식, 솔직히 뭐 장식 느낌이고요. 왜냐하면은 매장에서는 마리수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은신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는 수태까지 넣은 부분이에요. 요것도 이제 뭐 낙엽으로 어느 정도 대체를 해주셔도 되고, 저랑 똑같이 수태로 해주셔도 됩니다.
음. 제가 만졌을 때 약간 수태는 촉촉한 정도? 그리고 보시면 지금 소리 안 나시죠? 여기는 소리가 나요. 바삭하고 얘는 약간 촉촉한?
그렇게 짓다 보면은 하.
아, 네. 벌, 벌레를 죽이지 않게 살살 집습니다.
유체들이 나왔을 때도 좀 숨을 만한, 잡을 만한 은신처가 많이 필요하다 생각을 해서 이제 조금 수태도도 마-, 많이 넣은 편이고, 낙엽도 많이 넣고, 그다음에 이제 코르크보드 좀 많이 사용들 많이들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르크보드까지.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 네.
이거는 사장님 빼달라 그러시면 빼주시면 되는데 환기 부분이 궁금합니다. 제가 등강류 입문했을 때는 환기가 굉장히 잘 돼야 된다고 했는데 저는 다 죽여 먹었거든요. 환기는 공개하지 않고 싶으신가요?
어, 환기는 적당히 되면 돼요.
<laughs> 어.
너무 양아치야. 안 할 거면 그냥 안 하지. 얼 그냥 그럼 거기까지만 힌트, 좀 더 힌트를 주면 사장님은 환기를 자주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적당히, 적당히.
아니면 그대로 두는 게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만 좀.
저는 그대로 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다들 아셨죠?
오늘 이제 간단하게 또 등각류 두 번째 편 찍어봤는데, 이제 뭐 플랜티멀에서 또 이제 절찬이 이제 또 분양할 예정이다 보니까 분양 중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검색 부탁드리면서 사육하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역시나 이제 밑에 댓글로 네, 해주시면은 저희 피디님이 댓글을 잘 달아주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 저희가 항상 클로징 할 때 이렇게 어영부영 마치잖아요. 그럼 너무 창피하니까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빠잉을 하거든요. 피디님은 그 자리에서 빠잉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피디님한테 하나 둘 셋 빠잉!